벌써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할 때 봄이 지나고 여름이 가까우면은 자연이 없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코로나 기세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정부의 완화 조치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다시 봉쇄 조치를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무기력하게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뿐 아니라 세상에 들려오는 소식은 좋은 소식보다도 대부분이 어두운 소식들 뿐입니다. 더 큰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좋은 세상을 기대하지만은 계속 실망과 좌절뿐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살아가야 할 자녀들을 생각하면 한숨만 나옵니다. 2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하던 당시 유대는 지금 우리와 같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아하스 왕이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면서 12만 명의 군사가 죽었고 20만 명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유대 전체는 남편과 아들을 잃은 울음소리로 넘쳐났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입니다. 전에 고통하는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습니다. 그곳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스불론과 납달리를 천하게 여기고 멸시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이 스불론 땅이었죠. 그래서 나사렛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거절하기도 했습니다. 이같이 갈릴리는 고통받고 또 멸시받고 소망이 없는 땅이었으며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 버림 땅이라고 여김을 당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를 보면서 마치 이사야 시대의 스불론과 납달리를 보는 것 같습니다. 부자는 부자대로 또 가난한 자는 가난한 대로 고통을 받고 또 서로 멸시하는 세상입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도 고통인 줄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흑암 속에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 절망하고 흑암 가운데 있는 땅에 놀라운 축복이 임하였습니다. 2절 말씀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그 빛은 700년 뒤에 캄캄한 갈릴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멸시받는 땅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 큰 빛이 갈릴리 바다에서 천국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큰 빛은 지금까지 이 세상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전해주신 큰 빛은 지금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과 교회로서 나타나시고 또 장차에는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다시 오셔서 완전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그 빛은 지금까지 밝게 빛나고 이 세상을 비추고 영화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큰 빛을 지금 잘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성도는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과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 이방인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흑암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스라엘의 멸망처럼 그렇게 될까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 문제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 큰 빛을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내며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까?
저는 한 구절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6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주셨다의 이 단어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다는 받다의 단어와 함께 병행되어야 합니다. 받다의 단어가 없으면 주다의 단어는 의미가 없어지고 맙니다. 받음으로 관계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주는 것을 받음으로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는 것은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 아들, 즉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받는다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한 아들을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이루어졌고 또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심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이었고 놀라운 큰 은혜였습니다. 참으로 받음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여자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에덴에서 쫓겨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드디어 우리는 한 아들을 통해서 그 깨어진 관계가, 하나님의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이것이 받음의 비밀인 것입니다. 또한 받은 것은 계속적으로 사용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받지 않은 것과 똑같은 것이지요. 선물을 주었던 사람이 자기 선물을 내버려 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의 문제였고 지금 바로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내버려 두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는 당연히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받은 것을 가지고 사는 삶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우리 생활에서, 신앙생활에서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은 성경 66권으로 나타나십니다. 즉, 예수님은 성경 66권입니다. 성경 66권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기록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경에서 직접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예수님을 가지는 것은 성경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생명과 같이 붙들어야 합니다. 그 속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때에 나의 흑암의 세계가 큰 빛으로 밝히 빛나게 되고 또한 나의 삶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여러분, 우리는 머릿속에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주야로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고 예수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잘 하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 일을 시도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성경책은 먼지만 쌓여 있습니다. 이는 다시 흑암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을 갖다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 66권을 어떻게 모두 내 마음속에 가질 수 있는가? 힘드십니까? 저는 성경 66권을 우리 모두 다 머릿속에 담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9절에서 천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이렇게 도전했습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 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버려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가질 수 있고 나의 삶에서 예수님의 권세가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완전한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 내가 출석하는 교회입니다. 참으로 허물이 많은 교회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교회 생활은 하나님께서 주신 한 아들을 누릴 수 있는 첫 단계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그리고 정확히 가르치는 곳이고 또 그렇게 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온전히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는 곳입니다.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바로 그것입니다. 어떻게 그 현장에서 이탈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곳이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벗어나는 것은 죽음뿐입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지금의 우리의 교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고통에서 평강으로, 멸시에서 공의로, 흑암에서 영광으로 반전시켰었고 또 지금 반전시켜가고 계십니다. 이 귀한 선물을 받아 가지고 창고에 넣어두지 말고 손에 쥐고 살아갑시다. 그럴 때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큰 빛을 볼 수 있게 되고 이 어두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땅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큰 빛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귀한 믿음 주셔서 그 큰 빛을 마음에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속에 있는 큰 빛, 우리 예수님, 나의 삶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부족한 저희들을 통해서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큰 빛으로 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